Rhyme이 맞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듣는 Mother Goose rhyme들은 다 이렇게 스토리도 멋지지만 예, 끝소리들이 맞아 떨어지면서 이렇게 이야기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죠. 네, 이 rhyme을요 해야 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. 영어에 있어서 root word, 뿌리 word가 뭐냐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rhyme이 되겠습니다. 모음으로 시작하는 나머지 소리가 영어로 말하면 root word다. 한자로 말하면 부수만큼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. 왜 root word냐? 여러분이 흔히 아는 brown 같은 단어를 예를 들었을 때요. Brown에 있는 이 끝소리 oun, 이 oun이 root word가 돼서 앞에 뚜껑만 바꿔치기 하는 것 형태로 해서 많은 단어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Brown, crown, town, down, flown, frown 뭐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여드린 것처럼 37개의 root word, 뭐 it다 그러면 pit, sit, 뭐 wit 이런 식으로 단어가 움직이잖아요. 그래서 37개의 root word만 가지고도 500단어로 된 one syllable word, 짧은 단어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. 그럼 우리 아이들이 가장 basic 단계에서 읽는 단어를 보통 이제 가장 first word로 첫 단어로 목표를 했을 때 요 rhyme만 제대로 활용을 해서 거기에 연결된 단어만 하루에 한 개씩만 해도 37번의 rhyme을 갖고 500단어까지 간다는 거죠. 예, 그만큼 언어적으로도 rhyme이 중요해서요. 예, 동화도 rhyme을 중심으로 한 rhyme 동화들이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우리 몇 개만 볼까요? 네, 첫 시간에 제가 소개해드린 Most of All도 그렇게 보면 rhyme 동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스토리 전체의 라인을 rhyme으로 이끌고 있죠. 보면 네, I have many things I do 하고 여기서도 보면 I have a cat that goes into my hat 하고는 네, but I don't have a cap that goes with my bat 해서요. 예, hat하고 bat을 rhyme으로 연결을 계속하면서 이렇게 가는 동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Silly Sally라는 동화 한번 볼까요? Silly Sally. 네, 이런 동화도 보면 네. Silly Sally went to town walking backwards upside down. Town, down. Rhyme이 두 줄에 이어서 등장하죠. On the way, she met a pig, a silly pig. They danced a jig. 해서 pig와 jig 이어져 있죠? 하나만 더 볼까요? Silly Sally went to town, dancing backwards upside down. 그래서 town과 down이 rhyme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On the way she met a dog, a silly dog. They played leapfrog. 그래서 dog와 leapfrog가 rhyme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네, 하나만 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Llama, Llama, Red Pajama라는 책도 보시면은요.
네. 네, 엄마가 절실하게 필요한 이 라마 이야기인데요. Llama, llama, red pajama, reads a story with his mama. 그래서 A, A, B, A 형태로 poem이 이루어져 있죠. 네. Mama kisses her hair. Mama llama goes downstairs. 그래서 여기 보면은 A, B, C, B. 그래서 hair와 stair가 또 이렇게 rhyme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스토리를 보면은요, 이것도 rhyme으로 가득한 rhyme 동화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된 것들이 rhyme이고요. 어떻게 아이들한테 연습을 할 수 있을까? 우리가 스토리 retelling 하는 동안에도 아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것도 rhyme 연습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할 수 있는데요. 아까 most of all 했던 것처럼 이런 것도 스토리 리뷰를 하면서도 rhyme 연습을 할 수가 있겠죠. 제가 한번 해볼까요? 우리 아까 보여드린 Most of all 동화를 retelling하는 과정에서도 할 수 있고요. 또 retelling과 별도로 우리 rhyme 연습을 위한 도구로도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보면요. I have a cat that goes into my hat가 있었지? 그 hat하고 뭐가 rhyme이냐면 하고 또 이렇게 but I don't have a cat that goes with my bat. 해서 hat하고 bat가 rhyme이 되겠습니다. 또 스토리에 보면은 boots가 등장을 하고요. 또 그하고 함께 rhyme인 suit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또 sack이 나오고 그 다음에 snack이 나옵니다. sack과 snack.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를 따라서 연습을 한 다음에요. 아이들에게 이거를 이렇게 테이블에 다 펼쳐놓고는 자, sack 엄마가 하나 짓습니다. sack하고 어떤 게 끝소리가 같더라, 어떤 게 rhyming words더라 하면은 아이가 소리를 들어보고 snack이라는 걸 짓는 이런 놀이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그 소리 패턴을 이용해서 애들이 rhyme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. 또 비트 같은 것도 재미난 연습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sack, sack, snack, snack, sack, snack, sack, snack. 뭐 이런 간단한 비트를 통해서도 애들이 rhyme을 들을 수 있도록 해보는 거죠. 또 엄마가 재미난 노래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There's a cat, there's a hat and a bat. There's a hat and a bat. At, at, there's a hat and a bat. 이런 식으로 엄마가 이미 알고 있는 노래를 활용을 하셔가지고요. Rhyme을 소리로도 듣게 하거나 해서 계속 패턴을 듣다 보면 어느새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소리 패턴들을 다 연결할 수 있게 되죠. 왜 그래야 될까요? 예, 소리도 잘 들어야 되지만요. 나중에 문자를 배울 때 아이가 bat을 읽게 되면 나중에 bat이 아닌 cat이라는 글자가 나와도 아이들이 소리 패턴에 들었던 것들을 경험을 활용을 해서 당황하지 않고 크, at이니까 아, cat 하고 읽어낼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소리는 패턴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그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rhyme 소리를 듣는 겁니다. 그래서 동화책에서도 소개를 하고 있지만 엄마들이 동화가 끝난 다음에도 이렇게 소리 패턴을 끄집어내서 활용을 하시면 아이들이 소리 연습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하나는요, 우리가 첫 소리도 연습해보고 첫 소리 패턴도요, 또 끝소리 패턴 듣는 연습도 했지만 또 긴 소리, 긴 단어가 나오는 거는 또 어떻게 하냐는 거죠. 아직 어리니까 dinosaur이나 caterpillar 같은 긴 단어는 그냥 대충 skip하고 넘어갈 것인가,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특히 동화를 접하다 보니까요, 아주 어린 단계에서도 긴 단어를 만나게 되는데요. 또 특별히 아이들은요, 짧은 단어만 좋아할 것 같지만 의외로 caterpillar라든지 dinosaur라든지 자기들이 좋아하는 동물이나 캐릭터가 나온 단어를 발음은 좀 좋지 않아도 먼저 아이들이 익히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단어들을 정확하게 듣게 하는 거죠.